자, 다음 방정식을 풀어라. 어, x의 로그 x제곱, 이렇게 지수의 로그 x가 포함되어 있을 때 봐봐. 천 x제곱은 넘겨버리면 일 번 천 x제곱을 넘겨버리면 음, x의 로그 x제곱은 천 x제곱 이렇게 돼. 이제 이걸 어떻게 하니? 얘를 전, 어? 그렇지. 양변에 로그를 취해야 돼. 여기 지수에 밑이 십이니까 상형 로그를 취하는 거야. 얘들이 뭐가 되는 거야? 이제 진수가 되는 거야, 얘들. 음, 그지? 우리 로그 x에서 x가 진수니까 x는 양수다는 거 알아야 된다. 지금 x는 양수야, 이거. x는 양수야. 그러니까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야. x가 양수니까. 그래서 이제 얘들이 뭐가 되냐? 로그, 아, x의 로그 x제곱은 천 x제곱, 얘들이 진수가 되는 거야. 로그 x, 로그 천 x제곱 이렇게. 그럼 어떻게 돼? 진수의 지수꼴은, 지수는 앞으로 나가서 곱해지지. 그러니까 얘가 얘가 앞으로 나가서 곱해지면 뭐가 되는 거니? 로그 x 곱하기 로그 x니까 로그 x의 제곱이 되는 거 아니야. 로그 x의 제곱이 되고, 얘는 로그 천 하면 얼마야? 삼이고, 로그 x 제곱하면 이 로그 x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이제 이항하면 로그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로그 x 마이너스 삼은 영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맞지? 인수분해하면 로그 x 마이너스 삼 로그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지. 이렇게 <clears throat> 됐어? 자, 그러면 로그 x가 삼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잖아. 로그 x가 삼이면 x 얼마? 천. 자, 로그 x가 마이너스 일이면 x 얼마? 또는 x는 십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야. 됐지? 자, 이 번. 이 번. 오의 로그 x제곱 곱하기 x의 로그 y제곱.
마이너스 삼 오의 로그 x 제곱 더하기 x의 로그 y 로그 오 제곱 플러스 오는 영. 자, 우리 로그 공식 보면, 로그 성질 보면 a의 로그 a의 b, b, c 제곱 이건 어떻게 되냐? a하고 c가 자리 바꿔도 똑같지? a, c가 바뀌어도 똑같아. a, c를 바꿔봐. c의 로그 b의 a. 이 값하고 이 값은 똑같다. 음, 로그 단원에서 증명을 했어. 자, 얘하고 오하고 x하고 자리를 바꾸면 얘하고 똑같아져 버리지. 둘이 똑같아. 똑같다. 그러니까 얘를 뭐라고 쓸 수가 있냐면 오의 로그 x의 제곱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어. <clears throat> 여기는 얘하고 얘하고 똑같지. 얘 오 로그 x제곱의 제곱이잖아. x의 제곱이잖아. 오 로그 x제곱이야. 그러니까 얘랑 얘랑 똑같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요 두 개 더하면 이니까 육 로그 오, 아, 오 로그 x 제곱 이렇게 오의 로그 x 제곱 더하기 오는 영 이러지. 그지? 인수분해를 하면 오의 로그 x제곱 마이너스 일, 오 로그 x제곱 마이너스 오는 영 이렇게 되지 않냐? 맞지? 오의 로그 x제곱이 뭐야? 일이거나 또는 오거나. <coughs> 얘가 일이 되려면 얘가 얼마나 돼야 돼? 영이거나 또는 오가 되려면 얘가 오가 되려면 일이 돼야지. 얘는. 그럼 로그 x가 영이 되려면 x는 일이거나 또는 일이 되려면 x는 십 이렇게.